닉네임이 어떻게 되시죠?
제 닉네임은 안맹이라고 합니다.
시모자입니다.
판텔레 445라고 합니다.
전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셀림이라고 합니다. 달달한 초밥이고요.
이카라고 합니다.
후헌입니다.
홍문어입니다.
황엠입니다.
레미입니다.
우마몬이라고 합니다.
하치산이라고 합니다.
저 희도라고 합니다.
다미야.
하트라고 해요. 핀피요.
익명 루돌프입니다.
익명 테이어입니다.
체이택이라고 하고요.
트래비라고 합니다.
금가야라고 합니다.
라다카입니다.
일단 게임에서 챔피언스 미팅 같은 거 할 때마다 터지는 도파민 같은 게 제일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인게임 말고도 안에 고증돼 있는 것들이 하나하나 다 진짜로 있던 거여가지고 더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우마무스메의 가장 큰 매력은 다양한 고증과 그리고 우마무스메 실작 마들의 스토리를 완전 제대로 와 이런 것까지 고증을 했다고 할 정도로 변태력 같은 고증을 보여주는 것이고, 또 눈물 포인트가 많아요. 2기 마지막 화도 그렇고 3기도 중간 내내 보면서 계속 울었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슬프고 감동적이고, 그리고 예쁜 여자들이 달리잖아요. 정말 좋습니다. 눈호강용이에요.
일단은 개인적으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캐릭터들이 예쁘고, 두 번째로는 고증 같은 거를 잘 살려가지고 교차하면서 보면은 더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달려서 1등을 한다, 빠르기만 하면은 노력하면은 강해진다, 그런 게 아무래도 매력인 것 같아요.
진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현실 같은 경마생들의 이야기들이 매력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쪽에서 영어 받아가지고 한 <laughs> 그런 케이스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뭐야 이랬었었는데 막상 보니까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게 잘 뽑혔고, 캐릭터들마다 그 서사가 있잖아요. 그 서사들이 너무 제대로 그려져 있어가지고 아 이런 애들이 이런 배경으로 통해가지고 만들어졌구나, 이거는 오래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에 좀 매력을 좀 크게 느끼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일단 처음에 눈길을 끄는 이제 캐릭터 디자인, 그리고 그 디자인들의 이제 개연성을 부여하는 각자만의 이제 인연 스토리, 이런 것들이 이제 IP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 경주마를 모티브로 한 미소녀 캐릭터들을 육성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매력적이다 생각해요.
실제 마들을 배경으로 해서 이 아이들의 스토리를 정말 감동적이게 풀어주는 좋은 장르이기 때문에 아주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마무스메는 단순히 그냥 달리는 걸 좋아하는 소녀들이 아니고 좀 더 동물적인 본능을 갖고 달리는 것에 감동과 슬픔 그 모든 걸 다 느끼는 그런 소녀들이 나오는 청춘물이라서 좋아합니다.
우선 일단 달리기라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이 우마무스메를 통해서 이 경마에 대해서 많이 궁금증과 이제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게 가장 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원본마도 있잖아요. 그 원본마가 써내려간 역사랑 더불어서 또 우마무스메 측에서도 스토리를 더 맛있게 만들어주다 보니까 빠지게 된 것 같아요.
이 소녀들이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걸 약간 엄마의 마음으로 지켜보는 그런 거
자기가 좋아하는 그 캐릭터를 키워서 그 다음에 그 캐릭터가 인게임의 그 레이스라든지 이런 거에 나가서 우승하는 그런 재미를 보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마무스메 IP의 매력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스포츠물로서의 열혈, 그런데 이제 스포츠 게임에서 느낄 수 있는 열혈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거기에서 이제 또 소녀의 아름다움과 예쁨을 이제 또 같이 느낄 수 있는, 열혈과 아름다움을 다 같이 느낄 수 있는 좋은 매력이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같은 캐릭터를 육성했을 때도 레이스에 따라서 다른 결과가 나오고 스킬이 터지고 이런 재미가 있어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매력은 얘네들이 달리는 것을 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결국 본인의 목표를 이뤄내는 게 전 제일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경주마를 모티브로 한 미소녀 캐릭터들을 육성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 매력적이다 생각해요.
스포츠물 같아서요.
평소에 볼 수 있었던 애니메이션에서 그냥 이상하게 진심을 다해서 뛰지 않는 그런 여자애들의 모습을 보다가 진심을 다해서 전력으로 뛰는 여자애들의 모습에 반해가지고 그게 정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역해가 많다. <laughs> 지금 코스프레 하고 있는 칼스톤 라이트 오라고 최애입니다. 이렇게 생긴 거는 되게 쿨 뷰티처럼 생겨서는 바보라는 점이 좋아요.
당연히 보이스다시피 골드십입니다. 골드십이 성격도 엉망진창이라 해야 되나? 저도 그런 성격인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오히려 저랑도 성격이 살짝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끌리게 되었습니다.
다이타쿠 헬리오스입니다. 캐릭터성 자체가 항상 활발하고 그 다음에 매사에 긍정적인 그런 캐릭터라서 항상 좀 우울할 때마다 헬리오스를 보면서 아, 좀 우울한 게 좀 사라지는구나 싶어가지고 이 헬리오스라는 친구가 그 내가 딱 최애하는 캐릭터다 이렇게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세이훈 스카이를 제일 좋아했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비블로스가 너무 귀여워서 좋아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드카, 김래, KS 미라클 같이 잘생긴 친구들 좋아합니다.
저는 마치카네 타노이저 같은 약간 좀 귀여운 애들 좋아하고요. 지금 스페셜 위크 쪽 이제 밑에 자마들도 나와 있잖아요. 뭐 부에나비스타, 뭐 세자리오, 데어링 택트 뭐 이런 친구들도 되게 많이 좋아합니다.
저는 심볼리 루돌프 딱 한 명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는 다 들은 것 같고 그러면 <laughs> 수아님만 들을 수 있을까요?
게임 시작하고 별로 안 돼서 삼성 선택권에서 한 명을 뽑았어야 되는데 필살기 모션, 고유 스킬 모션을 딱 보는 순간 아, 이 캐릭터다, 루돌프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이제 최애캐가 됐습니다.
저는 최애가 두 명인데 하나는 정글 포켓이고 하나는 아그네스 타키온이에요. 저 사실 원래 잠깐 안 하고 있었다가 신시대 해몬 극장판을 좀 뒤늦게 봤거든요. 그 이후로부터 갑자기 빠져서 좋아하게 됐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이제 TM 오페라고입니다. 이 캐릭터를 또 좋아하게 된 계기가 안 좋은 일이나 이런 걸 겪더라도 웃으면서 이제 모험을 이제 헤쳐나가는 그런 도전 정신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 때문에 좋아하게 됐습니다.
나카야마 페스타 사랑해.
시리우스 심벌리.
메나타 카페 사랑해.
도박을 잘해서.
저는 퍼피니까요.
<laughs> 저는 친구니까요.
라이스 사오입니다.
저 마야노 타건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첫 삼성이 웨딩마야였는데 그 웨딩마야를 키우면서 마야에게 점점 매력을 느끼게 되고 애가 막 어린애 아니야 이러는 것도 이제 하나하나 귀여워가지고 최애로 선정하게 됐습니다.
아그네스 타키온, mad scientist 같은 요소들과 가장 잘 달린다는 요소들이 맞물려가지고 상당히 좀 매력 있는 캐릭터라 생각합니다.
최애는 잠시만요. 짠. <laughs> 사운드 오버스입니다. 인게임 개인 스토리가 너무 좋아서 뽑았고요. 그리고 3기 망했다고 하지만 저는 3기 사랑합니다. 왜냐면 최애가 나왔거든요.
단츠 플레임, 뭔가 착하고 밝은 애들을 좋아하는데 그런 애들 중에서 단츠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최애는 아그네스 타키온. 처음에 봤을 때는 얘 뭐지 했었는데 이게 점점 보다 보니까 이상하게 빠져들기 시작하더라고요.
한 명만 꼽기는 어려운데 제가 신시대의 문이라는 극장판으로 입덕을 했기 때문에 아그네스 타키온도 좋고 이제 극장판을 여러 회차를 보다 보니까 단츠 프레임도 너무 좋은 거예요. 다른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 거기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다 하나씩 다 좋아져요. 지금 코스한 이 도카이 테이오도 정말 좋아합니다.
최애 우마무스메는 역시 제가 여기 코스프레한 마치카네 후키타로. 제가 원래부터 뭐 점 보는 거나 행운이 오는 뭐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고 막 수집하고 그런 걸 꽤 믿는 편이었거든요. 그런데 마치카네 후쿠키타로는 그런 성질과 딱 맞는 캐릭터였고, 그리고 이 캐릭터를 숭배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되게 좋은 행운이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이 캐릭터가 제 최애가 되었습니다.
사실 정말 많은데 그래도 딱 한 명만 고르라고 하면 어드마이어 베가가 제일 최애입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고유기 연출이 좋아서 좋아했는데 점점 이 캐릭터를 알아가다 보니까 캐릭터 혼자서 고뇌하는 거, 그리고 여동생을 잃으면서 혼자 고립돼서 고독함이 느껴지는 게 안쓰러웠고요. 좀 행복해졌으면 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래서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카렌짱요.
제 최애 우마무스메는 가장 4차원적인 캐릭터인 골드십인데요. 이유는 실장 마의 사츠키상 때 축지법 머플을 보고 반했습니다. 그리고 4차원답게 실장 마가 정말 좋고 싫고를 정말 표현 잘하거든요. 제 남자친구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쁘고 최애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잘생긴 친구를 좋아해서 그냥 KS 미라클 스토리도 참 한번 읽어봐 주세요. 너무 슬프고 좋습니다.
저는 이게 왠지 잘 어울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막상 하고 나니까 반응도 조금 괜찮아가지고 아, 그래도 하길 잘했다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츠라기 에이스의 특유의 약간 보이시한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매력으로 느껴져서 그래서 이제 코스프레를 하게 됐습니다.
페스타를 국내에서 뭔가 행사 같은 데에서 본 적도 없고 제 차의 애들 중에 한 명이 있어서 하게 됐습니다. 페스타의 매력은 생긴 것과 다르게 외적으로는 뭔가 남성적인데 안에 그 매력이 있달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갯모에.
네, 갯모에.
일단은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제일 처음 봤던 매물이 골드십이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골드십 이제 하는 게 보면 솔직히 말해서 이상한 짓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거를 나면은 그래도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시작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첫 매물 봤던 이 옷이 제일 쌌어요.
가장 좋았던 거는 바지를 입고 있거든요. 아, 치마 입는 건 좀 쉽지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바지 입고 있고 또 타키온도 제 지인들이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저도 같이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원래는 다른 캐릭터를 코스프레 하려고 했는데 의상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코스프레를 했어요.
제가 저번에 스마트 팔콘 코스프레도 한번 했었는데 그때 아이돌 컨셉 코스프레가 재밌어가지고 호코도 이제 지역 아이돌 컨셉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한번 준비해보게 됐습니다.
헬리오스 성격이 되게 밝고 명랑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제 성격 같기도 하고 헬리오스가 귀엽고 또 호감 가는 캐릭터여서 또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로드 투 더 탑을 정말 즐겨봤는데요. 거기서 탑로드 트레이너가 제 우상격이었어서 어떻게든 따라해보고 싶어서 탑로드 트레이너를 코스를 했습니다.
그렇죠. 저는 처음 코스프레 해본 캐릭터도 이 캐릭터지만 제가 지금 게임하고 있는 다른 캐릭터 중에서 최애캐 몇 개 빼면은 거의 이 후쿠키타루 코스프레만 계속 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가족이고 싶어서. 평소에 좋아하던 캐릭터라서요. 저도 가족이고 싶었습니다. 아, 나만 달랐어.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저랑 성격이 의외로 비슷한 게 많아가지고 해봤는데 반응들이 다 좋으셔가지고 계속 코스를 최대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마무스메 코스프레 하신 이유도 이제 타키온이 최애라서 하시게 되신 건가요?
네, 맞아요.
제 성격 캐릭터성이 잘 맞아서 그럽니다. 다른 이유는 없고요. 일단은 요 근래 행사를 많이 다니면서 헬리오스 코스프레를 많이 하기도 했고 새로운 그런 코스프레를 하고 싶어서 세이훈을 고르게 됐습니다.
이번에 우마무스메 코스프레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딱 매물이 나와서 에어그룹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캐릭터를 코스한 이유는 제가 본 애니메이션 중에서 가장 제 마음에 와닿았던 캐릭터인 것 같아요. 다치고 무너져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그런 캐릭터의 대표적인 예라고 생각하고, 그 포기하지 않음에 본인만이 아니라 주변인들, 이제 소중한 친구들도 포함이 된다는 게 너무 좋아요.
제일 유명한 이제 1차 포즈 이거죠.
1차 포즈.
그 트레이너를 향한 여러 가지 실험들, 이런 게 타키온의 매력이죠.
와, 이게 기본적인 포즈.
이런 포즈.
이게 이제 승리 포즈인가요?
도카이테이오가 목표로 한 무패 무적의 3관 우마무스메 3을 표현한 포즈입니다.
이거 기본 포즈? 네. 알겠습니다.
포코 인게임 중에 포즈가 있는데 여기
후쿠키타루라면 역시 <laughs> 수정구슬을 빼놓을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다.
이 수정구슬을 딱 이렇게.
이게 가장 기본 포즈인가요?
1차 포즈.
1차 포즈. 이게 각자 승리 포즈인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제일 기본적인 시그니처 포즈가 이제 대표적으로 저는 이제 이런 거 있습니다.
포즈나 동작으로 표현하자면은
니까 그런 포즈? 안타깝게도 지금 부에나비스타 같은 경우는 <laughs> 때문에 얘가 지금 어떻게 한 동작으로 표현하기는 지금은 조금 아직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아, 그쵸? 이게 승리 포즈인가요?
KS 미라클 제일 생각나는 그런.
이거는 기본 포즈인가요? 아니면 승리 포즈인가요?
승리 포즈.
승리 포즈.
저 레전드 체인저 좋아합니다.
아, 이게 가장 어려운 노래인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너무 어려워요. 진짜 어렵지만 공식으로 우마무스메 게임 들어가면은 들을 수 있는 박후신 성우님께서 불러주신 그 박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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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 정말 좋아합니다. 노동요로 쓰기 딱이에요. 그거 듣고 숙제했는데 숙제가 사라져 있었어요. 진짜 꼭 한번 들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하나만 꼽을 수가 없는데 신시대의 문 극장판 오프닝이었던 Ready Steady Derby도 너무 좋아하고 그 엔딩으로 나온 Prismatic Spurt도 정말 좋아하고 Road to the Top의 Glorious Moment도 좋아하고 엔딩으로 나온 샛별이 달리는 하늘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무대를 했는데요. 이제 무대에 이제 춤을 춘 꿈을 걸어라는 곡도 가장 좋아하는 곡 중 하나예요.
우마무스메 최애 노래는 신데렐라 그레이의 무한입니다.
저 최애 노래는 Blow My Gale이었는데 요즘은 살짝 바뀌었거든요. 레전드 차지로. 아, 이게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우마무스메 4주년 행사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마뼈예요.
우마뼈이 하겠습니다.
트레센 온도요.
요즘은 레전드 체인저 많이 듣고 있고요. 그 다음에 헬리오스 캐릭터송에다가 미스터 12 캐릭터송도 자주 듣고 있어요.
미스 빅토리아. 웬만한 애들이 다 불러도 가사도 좋고 실제로 본 적은 없기는 한데 꼭 <laughs> 직접 보고 싶은 노래기도 하고요.
우마무스메 최애 노래도 역시 마치카네 후키타루의 테마곡인 Lucky Comes True, 행운이 온다라는 노래니까 하루에 한 번씩 들어도 나쁘지 않죠? <laughs>
최애 노래는 Road to the Top 오프닝인 Glorious Moment랑 역시 엔딩인 샛별을 달리는 하늘입니다.
아무래도 우마뼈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드십의 피스피스 스피스피 골시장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 최애 노래는 미스 빅토리아. 이유는 잘 막 얘기할 만큼 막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듣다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서 그 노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레전드 체이서 제일 좋아합니다. 연출이 너무 멋있어서 제일 좋아합니다.
하나만 꼽기는 되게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약간 우마무스메 하면 역시 또 저희 흥 아니겠습니까? 기본 근본 우마뼈이 되겠습니다.
저도 이제 똑같이 레전드 체이서 심볼리 루돌프 보이스가 있고 연출이나 노래 자체도 되게 신나고 좋아서 최애 노래입니다.
미스 빅토리아요.
레전드 체이서요.
저 URA 뉴월드요. 우마 뉴월드, 우마 뉴월드요. 우마 뉴월드. UMA였다.
저는 솔직히 성능 생각하기보다는 애정이 좀 가야 그래도 게임을 하는데 오래 즐기지 않을까 해가지고 무조건 애정으로 가고 있어요.
애정으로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마 스토리를 보는 위주로 게임을 해서 애정pick을 따라갑니다.
성능pick이요.
성능pick이요? 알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공략을 보고는 있지만 거기서 최대한 애정pick을 할 수 있게끔 성능이랑 애정 골고루 섞으면서 애정pick을 할 수 있게끔 좀 유도를 하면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성능pick도 좋지만 애정pick을 더 많이 따라갑니다.
저는 더트 챔미에도 보드카를 내보냅니다. 저는 무조건 애정pick이고요. 다음에 일본 더비 챔미여갖고 보드카랑 김렛 데리고 나갈 생각입니다.
저도 굳이 따지자면은 애정pick인 것 같아요. 약간 성능pick을 하면 약간 좀 낭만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무조건 저는 약간 애정pick이랑 그래도 어느 정도 성능pick을 골고루 섞어서 나가는 편이에요.
저도 애정pick으로 항상 심볼리 루돌프만 <laughs> 육성하고 있습니다.
굳이 한 곳을 쫓아서 픽을 하는 경우는 아니지만 역시 후쿠키타루를 더 높은 랭크를 기록하기 위해서 역시 다른 조합이 좋다거나 이제 계승이라고 하죠. 계승이 되게 좋게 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우마무스메들을 또 같이 키워줘야만 결국 또 마치카네 후쿠키타루의 랭크도 나중에 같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성능 픽을 위시한 애정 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는 애정픽입니다. 완전히 F라서 정말 감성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사랑하지 않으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애정픽을 쫓아가는 편이에요.
저는 챔미마다 무조건 마야노 타건 내보내기 때문에 무조건 애정픽으로 따라가는 편입니다. 네.
애정픽이요. 성능픽 못 따라가요. 애정픽이요. 성능픽 못 뽑아요. 성능픽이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반반인데 당장에 이번에 있었던 그 장거리 리그 오브 히어로즈 같은 경우에도 애정픽을 따라가고자 헬리오스를 장거리를 개조를 했었고, 그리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그 해당 마장에 있는 성능픽이라든지 이런 거를 어쩔 수 없이 투입을 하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캐들이 어느 정도 성능이 괜찮은 애들이라 성능픽이라고 봐야 할지 애정픽이라고 봐야 할지, 근데 약간 애정 쪽에 치우쳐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제 체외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저는 무조건 애정픽이고요. 성능픽을 해도 우승을 못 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차라리 낭만을 찾자 해서 애정픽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성능픽을 가져가는 픽인데 이제 가끔씩 애정픽 한 번씩 해주고, 요즘 같은 경우에도 선입이 제일 좋기 때문에 선입해가지고 독과 성능, 애정픽 하나, 성능픽 하나 이렇게 섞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성능보다는 애정을 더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애정 가는 우마무스메일수록 뭔가 육성할 때 더 재밌다? 우마무스메 스토리가 있잖아요. 육성 때 나오는 그 스토리 보는 맛으로 육성을 하기 때문에 정말 애정픽으로 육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꼭 우마무스메가 아니더라도 말하자면 애정픽에 좀 가까운 게 티어라든지 뭐 오버가 강하다 이런 것보단 제가 하고 싶은 캐릭터를 키우는 게 보람이다 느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애정픽이기는 한데 그 애정픽들 중에서도 그래도 제일 나은 애를 선호하기는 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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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세 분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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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